자, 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원, 씨원과 씨투가 있는데요. 씨원은 지금 영, 영이고요. 여기 점의 좌표가 영, 영이죠. 영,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됩니다. 그럼 씨투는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y의 제곱 어, 플러스 십 와이, 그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십오는 이항시키겠습니다. 얘를 반을 나눠서 제곱하면 삼십육이 될 거고, 삼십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이죠. 반을 나누면 이십오가 될 거고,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십오가 넘어간 겁니다. 그럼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어, 얘랑 얘랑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십, 그 십육이니까 여기까지 정리가 되네요. 그러면 반지름은 사가 되는, 여기에 원의 중심이 지금 육, 마이너스 오죠. 육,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어, 네, 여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점 P에서, 이 점 P에서 이쪽으로 접점이 Q라는 점이고, 이쪽으로 접점을 그렸을 때 그 점이 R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가 Q, R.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것들은 알죠? 어, 여기 원의 중심에서 접하는 점에 그렸을 때 수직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거죠. 이쪽이 구십 도, 이쪽도 구십 도. 그리고 나서는 어, 얘를 이쪽으로 그리고 얘도 이렇게 그렸을 때 어, P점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X축 우회점에 P가 있어서 이 P점을 우리가 K, 영이다 놓자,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랬을 때 어떤 길이가 같다고 되어 있냐면 요 길이가 같다고 되어 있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 이만큼의 길이. 어, 잠깐 피큐, 피큐의 길이하고 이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피큐라는 길이가 피큐라는 길이하고 누구? 피알이라는 것이 같다. 피알이 같다. 그럼 피큐라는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죠. 여기 삼각형에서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되겠죠. 어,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냐면 요만큼이 반지름이 이였죠. 여기는 이라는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x, y가 똑같으니까 y가 영, 영이니까 얘에서 얘를 뺀 거 k죠. 이만큼의 길이는 k. 그래서 x 값이죠. 이만큼. 그래서 피큐는 어, 루트 k의 제곱 플러스 요거 이의 제곱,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거예요. 여기 삼각형에서 이의 제곱 사가 되겠죠. 여기 이제 피큐의 길이고, 자, 피큐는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피큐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 요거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 K의 제곱이 되네요. K의 제곱. 그래서 피큐의 제곱은, 피큐의 길이의 제곱은 어, K의 제곱에서 이것이 넘어가는 사. 그래서 피큐라는 길이는 루트 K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피큐의 길이고요. 자, 그 다음에 피알의 길이는 우리가 피알은 여기가 지금 빗변이죠. 여기가 지금, 그치? 여기가 빗변이기 때문에 음, 요 길이의 제곱, 요거를 뭐라고 할까? 요거의 제곱, 이만큼의 길이의 제곱은 어떻게 썼어요? 요거의 이게 지금 얼마예요? 반지름이 여기는 아까 사였죠. 요거 반지름 여기 사, 요거 어 이거에서 이거 빼야 되네. 그치? 사의 제곱을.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뺀 거의 제곱, 피큐의 제곱, 피알의 제곱이라고 할까? 피알의 제곱은 요거 제곱에서 여기를 씨투라고 할까요? 피씨투, 피씨투를 제곱한 거에서 반지름 사를 제곱한 걸 빼줘야겠네요. 요거, 그치? 빗변이니까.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에서 얘를 뺀 거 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하면 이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이 피알의 제곱이 되죠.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해서 서로 같다. 제곱한 게 여기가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하고 요거 요거 제곱한 거, 여기 제곱한 거 어, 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요거 계산하면은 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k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구, 여기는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어, k제곱은 서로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십이 케이가 넘어갑니다. 십이 케이 삼십육하고 구, 얘가 넘어가면은 얘가 넘어가면 삼십이 플러스 구, 사십일, 십이 케이가 사십일이 되겠네요. 자, k라는 값은 십이분의 사십. 자, 여기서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나오면 사십구죠. 사십구. 미안. 얘가 넘어가면 사십구. 네, 사십구, 사십구. 자, K값이 이거니까 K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치? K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분의 사십구, 영. 나머지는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거는.